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테리 사건과 예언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브라질의 유명한 예언가인 주세리노 노브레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의 예언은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고 특히 그가 예언한 여러 사건들이 현실에서 적중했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주세리노는 2043년 대재앙을 예언하기도 했는데 오늘은 그가 적중한 예언들과 함께 2043년 대재앙 예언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주세리노 노브레가는 브라질 출신의 예언가로 그는 꿈을 통해 미래의 사건을 보는 능력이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의 예언은 대부분 꿈을 꾸고 나서 해당 사건에 관해 편지를 써서 관련 인물이나 기관에 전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편지들은 그가 예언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보낸 것이기 때문에 사건이 실제로 발생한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9.11 테러 예언. 주세리노의 예언 중 가장 유명한 사건 중 하나는 바로 2001년 9월 11일 미국에서 일어난 테러, 즉 9.11 테러입니다. 그는 1989년에 이미 이 테러를 꿈에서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그가 9.11 테러를 예언한 것은 사건이 발생하기 12년 전이었는데 당시 그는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조지 부시에게 편지를 보내 테러가 일어날 것을 경고했습니다. 주세리노는 이 편지에서 미국의 심장부인 뉴욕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높은 건물을 향해 충돌하는 장면을 꿈에서 보았다고 썼습니다. 비록 그 편지가 널리 알려지거나 주목받지 않았지만 사건이 실제로 발생한 후에 그의 예언이 다시 회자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세리노는 자신이 본 예지몽을 통해 미래의 대형 사건들을 사전에 예견하고 이를 관련 인물에게 경고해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언이 항상 받아들여지거나 주목받지는 않았고 그로 인해 많은 비극이 막지 못한 채로 일어났습니다. 다이애나 비의 사망 예언. 또 다른 유명한 예언은 영국의 다이애나 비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1997년 3월 주세리노는 다이애나 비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에서 그는 다이애나 비가 심각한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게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세리노는 이 꿈을 믿고 다이애나 비에게 편지를 보내 그녀의 안전을 경고했습니다. 그 편지에는 당신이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영국 왕실은 이 사건을 단순한 교통사고로 처리할 것입니다.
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주세리노는 이 경고를 다이애나 비에게 전했지만 안타깝게도 그 예언은 막지 못한 채 현실이 되었습니다. 1997년 8월 31일 다이애나 비는 파리에서 파파라치들에게 쫓기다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전 세계가 큰 충격을 받았고 주세리노의 예언은 다시 한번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주세리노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자신의 예언 능력을 입증하려 했지만 그의 경고는 종종 무시되거나 외면받아 많은 비극이 현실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인도양 쓰나미 예언. 주세리노의 또 다른 예언 중 하나는 2004년에 발생한 인도양 쓰나미입니다. 주세리노는 1997년, 즉 쓰나미가 일어나기 7년 전에 이미 이 대재앙을 꿈에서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도양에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엄청난 해일이 일어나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는 장면을 꿈에서 목격했습니다. 주세리노는 이 내용을 편지로 적어 당시 인도의 대통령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는 편지에서 2004년 12월 26일 오전 7시경 인도양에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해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수십만 명이 목숨을 잃을 것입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2004년 12월 26일 오전 6시 58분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에서 규모 9.1의 대지진이 발생했고 그로 인해 인도양 전역에 걸쳐 쓰나미가 일어났습니다. 이 쓰나미로 인해 인도네시아, 태국, 스리랑카, 인도 등 여러 나라에서 약 22만 명이 사망하는 엄청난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주세리노가 예언한 여러 재앙 중에서 가장 큰 비극 중 하나로 기록되었고 그의 예언이 실현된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주세리노는 이러한 예언을 통해 자연재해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인류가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을 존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엘 고어 노벨 평화상 수상과 쓰촨성 대지진 예언. 주세리노는 정치 및 사회적인 사건들도 예언했습니다. 그 중 하나는 엘 고어의 노벨 평화상 수상입니다. 2007년 주세리노는 엘 고어가 기후변화와 관련된 활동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이 예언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엘 고어는 환경보호와 기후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활동으로 2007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며 주세리노의 예언은 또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2008년 중국 쓰촨성에서 발생한 대지진도 그의 예언 중 하나였습니다. 주세리노는 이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꿈을 통해 이 사건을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중국 정부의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을 경고했지만 이 역시 무시된 채로 지나갔습니다. 실제로 2008년 쓰촨성에서 발생한 규모 8.0의 대지진으로 인해 약 8만 명이 사망하고 수백만 명이 피해를 입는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사망 예언. 주세리노의 예언 목록에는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의 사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2009년에 마이클 잭슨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해 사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했고, 이 역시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2009년 6월 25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사건도 주세리노의 예언이 실현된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예언. 최근 들어 주세리노의 예언 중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건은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입니다. 주세리노는 2016년 미국 대선에서 힐러리가 76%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유력한 후보로 평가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그의 예언을 믿지 않았지만 결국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하며 그의 예언은 다시 한번 적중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주세리노의 신뢰성을 더욱 높여주며 그의 예언이 다시 한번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세리노는 2020년대 이후에도 여러 충격적인 사건들을 예언했습니다. 여기에는 자연재해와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2026년 7월 17일에는 The Big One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지진이 캘리포니아 지역을 강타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지진은 진도 10.8도로 기록될 것이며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지진으로 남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지진으로 인해 샌프란시스코와 캘리포니아 일대가 엄청난 피해를 입을 것이며 많은 건물과 도로가 파괴되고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2028년에는 급격한 해수면 상승으로 이탈리아의 베네치아가 지도에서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도 했습니다. 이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빙하 녹음 현상이 가속화되면서 발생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2029년 4월 13일 아포피스 소행성이 지구와 가까운 거리를 아슬아슬하게 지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2036년 11월 11일에는 이 소행성이 다시 지구 근처로 접근하게 되며 그때는 충돌할 가능성이 80%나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약 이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하게 되면 그 충격으로 인해 인류의 생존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예언입니다. 해수면 상승과 태평양 일대 섬들의 침몰. 주세리노의 예언에 따르면 2029년경 북극의 거대한 빙하들이 급격히 녹으면서 해수면이 급상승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태평양 일대의 많은 섬들과 반도가 물속에 가라앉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본 열도 역시 해수면 상승, 지진, 화산 폭발 등 여러 자연재해로 인해 침몰할 위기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2038년에서 2040년 사이에 이와 같은 대재앙이 발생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오스트레일리아 연안의 섬들 역시 많은 부분이 물속에 잠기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이러한 재난으로 인해 많은 지역이 물에 잠기게 되면서 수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으로 대거 이동하게 된다고 예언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의 인구는 급격히 증가하게 될 것이라고 하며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경고를 덧붙였습니다. 2043년 대재앙 인류 멸망의 경고. 가장 충격적인 예언은 바로 2043년에 발생할 대재앙입니다. 주세리노는 이 시기에 인류의 80%가 사망하는 엄청난 재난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에 여러 재난이 동시에 발생하며 역병이 창궐하여 세계 인구의 8알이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로 인해 거의 지구 멸망의 수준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지구 온난화와 환경 파괴로 인해 극심한 기후 변화가 일어나고 자연재해가 연달아 발생하면서 인류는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특히 아마존 열대우림의 파괴는 지구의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며 기후 변화를 가속화시키게 될 것입니다. 또한 2043년에는 열대우림의 대부분이 소실되고 그로 인해 지구의 생태계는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주세리노는 이 대재앙이 지구 멸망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계 인구의 20% 정도가 살아남아 다시 지구를 재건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인류가 자연을 존중하고 환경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될 미래일 수 있다는 경고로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주세리노는 인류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기며 미래를 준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지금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야 하며 이를 통해 2043년의 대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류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식을 되찾고 기후 변화와 환경 문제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해야만 미래를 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의 예언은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로 다가옵니다. 지금까지 주세리노 노브레가의 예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과거에 일어났던 여러 사건들을 예견했으며 그중 많은 예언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언 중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것도 많습니다. 특히 2043년에 일어날 대재앙은 인류의 생존에 큰 위협을 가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이 모두 맞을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의 메시지는 분명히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를 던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예언들을 통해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